2021 1학기 기말고사 선화예고 무용계열 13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어느 판의 경계와 판이 이동하는 방향을 나타낸 것이다. 자, 차근차근 A, B, C, D. 자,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볼게요. 우선 A부터. 자, A. 양쪽 판이 이렇게 멀어지는 경계네요. 자, 무슨 경계? 발산형 경계죠. 발산. 그죠? 주로 발달하는 거는 맨틀 대류의 상승 부위고요. 상승 부위 올라와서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그죠? 그죠? 주로 발달하는 거는 해령, 바다에 있는 산맥 주로 발달하죠. 될까? 그 다음에 B 볼까요? B. 발산 경계 A랑요. 여기도 발산 경계다. 그죠? 여기. 그죠? 두 군데 이렇게 멀어지고 있잖아요. 양쪽으로. 그죠? 발산 경계, 발산 경계. 해령과 해령 사이에 직각으로. 여기 B. 여기가 변환단층. 기억날까요? 변환단층. 보존 경계죠. 보존 경계. 보존 경계. 판이 스치죠. 위에 판은 오른쪽으로, 아래 판은 왼쪽으로. 그죠? 보존 경계. 대표적인 얘가 변환단층. 이렇게 됐지. 그 다음 C는요. 판의 경계가 아니죠. 여기도 해령이잖아. 여기도 해령. 해령, 그죠? 양쪽 멀어진다. 그죠? 맨틀 대류 상승부 해령. 그러면 판 경계가 발산 경계, 보존 경계, 발산 경계, 보존 경계. 역시 보존이니까 변환단층. 주로. 그 다음에 발산 경계. 그죠? 그럼 C는 판 경계가 아니네. 애초에. 그죠? 됐죠? 그러면 D는 B랑 D랑은 자, 똑같은 맥락이죠. 그죠? 그럼 이것도 뭐 보존 경계 이렇게. 됐죠? 변환단층. 이렇게 해놓고 자, 문제를 풀게요. 자, 객번에 A는요. A 발산 경계 해령 쪽 맨틀 대류가 상승, 상승, 상승 올라와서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그죠? 됐죠? 하가 아니라 상승입니다. 상승해서 양쪽으로 멀어져 가니까 새로운 판, 판이 생성은 맞죠? 근데 하강이 아니라 상승이야. 그죠? 틀렸고요. 자, 니은번에 살짝 고민한 친구 있을 텐데 잘 보세요. C는 판 경계가 애초에 아니라 그랬어. 아니라 그랬어. 그럼 이건 말할 필요도 없는 거야. 그죠? 화산 지진 이런 거 있으면 안 돼요. 됐죠? D는 판 경계 맞아요. 보존 경계 변환단층 맞고요. 자, 그래서 화산이 거의 없긴 해. 그죠? 지진이 주로 활발하고요. 그 또 얕은 지진인 천발 지진이 활발해요. 자, 근데 화산이 거의 없긴 하지만 판의 경계긴 하잖아. 경계. 판의 경계긴. 경계긴. 그죠? 경계. 됐어? 지금 누구 말하고 싶은 거야? B, B. 보존 경계 여기, 여기, 그죠? 여기 판의 경계긴 해요. 화산이 거의 없지만, 그죠? 천발 지진이 활발하고. 근데 C는 아예 판의 경계가 아니야. 그러면 둘 중에서 누가 더 활발해야 돼? B가 활발해야죠, 화산은. 됐죠? 만약에 문제에서 B하고 A를 물어봤어. 그럼 누가 활발해야 돼? 당연히 압도적으로 A가 더 활발하겠죠. 그죠? 될까? 됐죠? 즉, 화산의 활발한 정도를 만약에 물어본다면 A가 제일 활발하고요. 그 다음에 B랑, 그죠? D는, 그죠? 거의 비슷하겠죠? 좀 더 활발하고, 그죠? 훨씬 활발하겠다. 그죠? 그 다음에 아예 C는 아예 그냥 안 일어나니까, 그죠? 이렇게 하는 게 맞겠지. 어쨌거나 니은번 틀렸습니다.
되겠죠? 자, 뒷번에 D는 지금 설명했네. B랑 D는 보정경계, 그죠? 대표가 변한 단층. 정답은 디귿만 될까요? 2021 1학기 기말고사 선화예고 무용계열 13번 문제의 정답은 디귿만 맞습니다.